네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어, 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. 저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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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목소리 들어도 아시나, 이제?
네, 네, 안녕하세요. 예, <laughs> 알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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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예, 저기.
예, 예.
저기, 저, 예, 저, 저, 그때, 지지난주에, 그, 이제, 봤고요.
어떻게,
예.
예, 예.
저 문자로 보낼까 하다가 전화로 드렸어요. 아주 차 상태 좋고요.
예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악셀에다 가볍고 아주 요즘 저 차 탈만합니다. 발, 발, 저기 떨리지도 않고, 예, 정상으로 돌아와서 아주 잘 타고 있습니다.
예, 예.
예.
아이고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매연이 일단, 저는 일단 매, 매연이 첫째 안 나오는 게 좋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악셀에다가 이제 정상적으로 가벼워져서 좋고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네, 예.
아, 네네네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가, 감사의 말을 <laughs> 드리고 싶어서 전화 드렸습니다.
<laughs>
네, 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제가 감사해야 되는데. <laughs>
아, 아니에요? <laughs> 사장님도 감사하고 저도 감사하고 좋죠, 뭐.
예, 예. 서로 감사하면 좋죠.
네네.
예, 예. 알겠습니다.
오늘도 어떻게, 오늘도 어떻게 근무하시나 봐요.
아, 오늘 예약 한 건 하고요.
어, 예, 예,
지금 안산에 볼 일이 있어서 안산 좀 넘어왔습니다.
예. 그러세요?
예, 예.
나중에 이제 주변에 어떻게 이제 저기, 뭐, 어, 다 의향이 있으면은 제가 소개를 해서 저기 할게요. 네.
아이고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예. 그, 저, 저,
예, 항상 사장님 저 건, 건강하시고요. 사업 번창하십시오. 네.
아이고, 네, 감사합니다.
예, 네, 네, 들어가십시오.
네네.
네.
네, 들어가십시오.